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사 절로 이십팔 절까지 우리 함께 찾으셨으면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 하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이 사람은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라. 그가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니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라. 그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 시작하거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이르더라. 아볼로가 아가야로 건너가고자 하므로 형제들이 그를 격려하며 제자들에게 편지를 써 영접하라 하였더니 그가 가매 은혜로 말미암아 믿은 자들에게 많은 유익을 주니 이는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여 공중 앞에서 힘있게 유대인의 말을 이김이러라. 아멘. 오늘은 아볼로에 대한 어, 이야기입니다. 아볼로는 알렉산드리아 출신이고 어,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다. 여러분, 알렉산드리아라고 하는 북아프리카에 있는 어, 그 도시는요, 어, 굉장히 학문의 도시입니다. 예, 나중에 신약 시대, 이제 사도행전 이후의 시대로 가면 알렉산드리아 학파가 어, 나와요. 안디옥 학파, 알렉산드리아 학파, 예, 할 정도로 이 알렉산드리아 굉장히 어, 그 학문의 도시로 이제 알려져 있고, 아볼로가 그 영향 아래에서 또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한 사람으로 어, 그렇게 나오죠. 이 아볼로가 이제 어, 에베소에 와서 말씀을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어, 이 아볼로는 굉장히 성경에 능통한 사람이었고, 또 이십오 절에 보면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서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그러니까 예수님도 알았고 어, 예수님도 잘 가르쳤던 사람이 바로 이 아볼로죠. 여러분 그 아시죠? 그 아볼로가 고린도 교회에 네 파벌이 있었잖아요. 네 파벌 중에 아볼로파가 있었잖아요. 예, 그러니까 첫 번째는 게바파, 예, 베드로파죠. 예, 넘버원이잖아요. 예수님의 수제자인 예, 그 초대교회 가장 영향력 있는 지도자인 베드로. 예, 그를 보면서 와, 베드로, 그렇지, 예수님의, 예수님을 삼 년 동안 따라다녔던, 또 예수님도 굉장히 또 총애했었던, 부활하신 예수님이 친히 가서 만나셨던, 그 베드로파 이해가 되죠. 그 다음 바울파, 어, 이것도 우리가 바울 고린도 교회를 세운 어, 바울파, 이 두 파만 있었던 게 아니라 그 다음에 아볼로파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아볼로가 굉장히 영향력을 끼쳤고, 아마 그 이렇게 비유하면 어떨지 모르겠어요. 아볼로가 부흥 집회를 한번 하고 나면 사람들이 다 그 말씀에 완전히 빠져버렸던 그 아볼로파. 그리고 또 하나가 에이, 사람을 따르면 되냐, 오직 예수님을 따라야지. 그래서 그리스도파, 이렇게. 실제로 사람은 베드로, 바울, 아볼로, 그러니까 이 셋이 거의 동급의 영향력을 그 당시에 끼쳤던 사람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아볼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볼로의 영향력은 대단하다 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볼 수가 있죠. 근데 이 아볼로가 이십오 절에 보면 어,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라. 그래서 요한의 세례, 요한, 여기서 말한 요한 누구예요? 예, 그 예수님의 제자 요한이 아니라 세례 요한, 세례 요한. 예, 세례 요한의 어, 세례만 알다. 세례 요한의 세례는 뭐예요? 물 세례죠. 물 세례. 그러면 물 세례 말고 또 뭐가 있다는 거예요? 세례가 또 하나 있잖아요. 물 세례 말고 불 세례가 있죠. 불 세례. 불 세례가 뭐예요? 성령 세례죠. 성령 세례. 그러니까 성령 세례는 몰랐다는 거예요. 네, 이 성령 세례가 이제 여기서 이제 등장을 합니다. 여러분, 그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안다 하는 것은 사실 제가 지난 주일날도 어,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지만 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엄격하게 에, 한 분이 아니죠. 성부, 성자, 성령, 예, 삼위로 일체되신 하나님, 예, 삼위일체 하나님이죠. 그래서 그냥 뭐 그냥 설명 없이 이야기할 때 우리가 뭐 한 분 하나님을 믿는다 뭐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만, 조금 더 우리가 정확하게 얘기하려면 예, 우리는 한 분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삼위로 일체되신 하나님을 믿는 것이죠. 뭐 그 말이 그 말이 아니냐, 뭐 그 말이 그 말일 수도 있고, 그러나 신학적으로 들어가면 굉장히 틀려요. 예, 예, 그 말하고 그 말하고는 아주 달라요. 그냥 우리가 그냥 상식적으로 얘기할 땐 예, 한 분 하나님 믿는다 그러면 뭐 그렇지 하고 넘어가겠지만, 학문적인 영역에서 정확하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이야기할 땐 삼위일체 하나님이죠. 하나이면서 셋이고 셋이면서 하나인, 예, 딱 하나가 아니에요. 성부, 성자, 성령이 완벽하게 일체가 아니라 이렇게 셋이면서 하나가 되는, 그래서 성부가 분명히 있고 성자 예수 그리스도가 분명히 있고 성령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이 분명히 있고, 근데 이게 완전히 또 따로냐? 완전히 따로가 아니라 또 이렇게 붙어 계신 하나님이다. 그래서 어, 우리가 그것을 삼위일체, 삼위로 하나가 되신 하나님, 이렇게 어, 이야기를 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 어, 그 지난주의 말씀은 그러니까 제가 성부 하나님에 대해서만 이야기한 거죠. 창조주 하나님. 그렇죠? 창조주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했고, 그 창조주 하나님이 자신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도 하나님의 위격을 갖고 있는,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신, 그 예전에 세컨 갓이다, 두 번째 하나님, 뭐 그런 표현을 써서 그렇지 않다, 잘못됐다, 두 번째 하나님이 아니라 똑같은 동일하신 하나님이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 십자가에 달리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라고 하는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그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까지만 한 거죠. 어, 그러나 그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완성하려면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사실은 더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내일 좀 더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지만, 성령 하나님을 우리가 몰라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창조주 하나님만 우리가 이야기해서는 내가 하나님, 아, 하나님이 이런 분이구나 라고 어, 알았다고 이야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삼분의 일만 안 거죠. 하나님에 대해서 창조주 하나님이 계시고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삶이 있고, 그건 사실 성경에, 신약 성경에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잖아요. 특히 복음서에 보면 어, 다 복음서가 뭐 예수님의 삶에 대한 이야기, 어떤 말씀을 하셨고 어떻게 행동하셨고 어, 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또 부활하셨는지에 대해서 그 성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잘 아는 것, 어, 또 이것이 중요하고, 그러니까 아볼로는 여기까지, 예, 성부 성자까지는 완전히 능통했던 사람인 것 같아요. 구약과 잘 연결도 시키고, 예, 그가 메시아가 무엇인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메시아 사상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 메시아 사상으로서의 예수 그리스도, 예언자들이 그렇게 예언했었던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까지는 아주 완벽하게 알았던 사람인 것 같아요. 바울 뭐 그 이상으로, 예, 그거를 잘 성경 공부를 잘했던 사람이죠. 근데 예, 성령에 대해서는 몰랐다. 나중에 보면 어, 너희가 성령을 아느냐 그랬더니 성령 처음 들어봤는데 성령, 아볼로가 성령 얘기는 안 했는데요. 그래서 바울이 깜짝 놀래고 거기서 에베소에서 이제 성령 사역을 하기 시작했죠.
어, 성령이 누구인가를 아는 것이 또한 굉장히 중요합니다. 성령이 어떤 분이신지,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예, 그리고 성령의 역사가 무엇인지, 예, 이런 것들을 알고, 어, 있어야 완벽하게 아는 것이죠. 그러니까 기독교 신앙은 성부, 성자, 성령을 완벽하게 알아야 그게 정말 내가 하나님을 안다라고 말할 수 있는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것이 있어요. 성령을 안다 그럴 때 아는 것은 그런 지식적으로 아는 게 아니에요. 제가 뭐 성령에 대해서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강의를 해갖고 여러분들이 그 강의를 어, 반복해서 영상을 찍어서 두 번, 세 번, 네 번, 열 번을 다 봐서 달달달달 여러분이 외울 정도로 외웠다고 해서 성령을 아느냐? 아니에요. 그게 아니에요. 성령을 아는 것은 성령을 머리로 무슨 뭐 이렇게 요약해가지고 확 외워갖고, 아, 나도 이제 저 정도 얘기할 수 있다, 아, 라고 했을 때 내가 성령을 알지, 그게 아니라고. 성령은 어떻게 아느냐? 예, 체험의 체험, 예, 체험으로 아는 거예요. 성령을 경험해야지 아는 거예요. 예, 예, 우리가 연예인들을 안다, 뭐 아무개 뭐 누구를 안다, 뭐 비티에스를 안다, 뭐 누구를 안다 그랬을 때 어, 알죠? 모르는 사람 없죠? 비티에스 모르는 사람 있어요? 예, 대한민국 사람 중에서 다 알겠죠. 근데 뭘 아냐 이거야. 예, 이름 알고. 저는 사실 이름도 잘 몰라요. 그 <laughs> 비티에스라는 멤버들만 알지 그 중에 한 명 한 명 이름을 다 <laughs> 아무 잘 몰라요. 근데 아무튼 예, 그 뭐 이름 알고 얼굴하고 알고 매치 정도, 아, 쟤 아, 탤런트 누구, 예, 쟤 영화배우 누구, 가수 누구, 예, 그 정도를 아는 거지. 여러분 그 정도도 물론 우리가 안다고 말합니다. 뭐 모르진 않으니까 구분할 수 있으니까. 근데 내가 그 사람을 아는 거하고 내 옆에서 맨날 같이 있는 여러분들의 배우자, 여러분들의 아들, 딸, 자녀를 아는 거하고 그것도 알, 알죠? 예, 여러분, 여러분 자녀들, 가족들을 압니다. 이 암과 이 암이 똑같아요? 대답해요. 똑같아요? 예, 완전히 다르죠. 이것도 안다라고 얘기하고 이것도 안다라고 얘기하지만 내가 연예인들을 그냥 아는 거하고 내 가족, 내 아들을 아는 거하고는 예, 그 앎의 질적인 수준을 말할 수 없을 만큼 예, 엄청난 차이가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도 마찬가지. 성령에 대해서 그냥 연예인들을 알듯이 그냥 어, 성령이 뭐 이런 분이지 하고 아는 게 아는 게 아니라고요.
어, 헬라 유대인들은 그것을 예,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그래서 야다라는 단어를 써요. 안다고 할 때 내가 너를 안다, 예, 야다라는 단어를 쓰면 그건 부부 사이, 사이의 앎이에요. 예, 부부 사이, 부부만 알 수 있는 그 앎. 그렇잖아요. 여러분, 부부만 알 수 있는 아는 게 있죠. 그렇죠? 다른 사람 몰라요. 예, 다른 사람이 우리 아내를 알지만 몰라요. 예, 그 부부 사이만 알 수 있는 그 앎, 그, 그 안다 할 때 그 앎이 야다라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알 때 그렇게 표현하다는 거예요. 예, 성령을 안다고 할 때 성령의 그 은혜를 어, 안다는 거죠. 그 마음. 예, 그러니까 지난주에 제가, 제가 은혜를 딱 받았을 때 그것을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었어요. 왜 내 눈에서 눈물이 나는지, 왜 내 이 마음이 막, 막 두근두근두근 하면서 어, 막 벅차오르는지, 예, 그 갑자기 그런 마음이 왜 드는지, 예, 그게 이제 은혜라 그랬잖아요. 뭐라고 표현할 수가 없어서 그게 은혜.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성령을 안다고 하는 것이 바로 그런 앎이에요. 내 갑자기 내 마음속에 무엇인가 막 벅차오르는 그런, 그런 감격, 감동, 예, 그, 그러면서 하나님에 대한 내 마음이 점점 커지는, 그게 성령을, 그게 이제 아는 거죠. 그래서 성령을 아는 것은 체험하는 거예요. 체험. 이제 그 현상 중에 하나가 방언이죠. 방언. 그래서 뭐 방언 체험만이 성령 체험이다 이렇게 말하면 잘못된 얘기지만, 방언 체험은 성령을 체험하는 현상 중에 하나인 것은 분명하죠. 내가 막 어느 순간 막 기도하다 방언이 나왔다. 그때 그 느낌은 성령이 내 안에서 막 역사하신다는 것을 내가 분명히 이렇게 탁 구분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어, 그런 의미에서 예전에 성령을 또 굉장히 강조하기도 하고 예, 그랬습니다. 아무튼 이 성령을 아는 것은 굉장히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아주 중요하다. 예, 근데 아볼로는 거기까지 못 간 거예요. 성령을 이야기한 것까지 뭐, 거기까지 가지 못한 거죠. 예, 예수 그리스도까지 잘 설명하고 구약에 있는 이 예언의 말씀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예수님에게 연결이 된다 하는 것까지 이렇게 다 강의식으로 설명을 했지만 성령의 역사를 하지는 못했다. 어, 그러니까 우리의 이제 이 신앙이 결국엔 거기까지 성령을 경험하는 데까지 우리가 이제 가야 되죠. 예, 그래서 예, 그 성령을 경험하는 것은요, 다 달라요. 사람마다 다 달라요. 예, 그 사람마다 예, 뭐 그냥 물론 이제 제일 많은 부분들이, 흔한 부분들이 이제 예배의 집회 속에서 막 뜨겁게 찬양하고 뜨겁게 기도하고 통성 기도하고 불 끄고 기도하고 막 그러다 보면 예, 그 분위기에 이렇게 같이 막 또 그런 또 은사 집회라든지 뭐 예전에는, 지금은 별로 없지만 예전에는 방언하는 집회 이런 것도 막 있었잖아요. 예, 그죠? 막 뭐 불 끄고 막 옆에서 그냥 사방에서 방언 기도하면 자기도 모르게 기도하다가 나도 막 방언 받은 것 같기도 하고 막 그러면서 그런 아주 그냥 방언을 목적으로 한 그런 집회도 예전에는 있기도 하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조금, 조금 덜 한 것 같아요. 뭐 있, 있기도 있겠지만, 그래서 그렇게 이제 성령을 체험할 수도 있겠지만 또 그러다 보면 또 잘못 받을 수도 있어요. 또 마귀가 틈을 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냥 집에서 조용한 골방에서 혼자 성경 읽다가 은혜를 체험하는 분들도 있어요. 예, 그러다가 성령 충만한, 예, 사실 저도 그런, 어떻게 보면 그런 케이스였죠. 예, 그리고 나 혼자, 예, 찬송가도 뭐 아는 찬송 몇 개 없는데, 아, 뭐 이렇게 성, 그 성, 찬송가 이렇게 뒤져가면서 어 이거 내가 좀 많이 들어봤던 건데 그 음정 박자 틀려도 그냥 대충 어, 들어본 것 같으면 찬송가 나 혼자 막 부르면서 가사에 은혜 받아가지고, 여러분 찬송가 음정 박자는 잘 기억이 안 나도 가사만 이렇게 막 봐도 은혜 받는 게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진짜 성경 말씀처럼 찬송가 가사가 정말 가슴에 와닿는 가사들이 많잖아요. 그걸 부르면서 또 막 눈물 나고 막, 예, 그랬던 경험이, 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성령을 받는 것은 다 달라요. 어떤 사람들은 성경을 읽다가, 예, 성경을 읽다가 갑자기 눈물이 뚝뚝 떨어지고 성경을 읽다가 성령을 체험하는 사람들도 있고, 어, 성령 체험하는 방법은 다 각자마다 또 다 달라요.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성령을 체험해야 된다. 그리고 성령 체험한 걸 그러면 내가 어떻게 아느냐? 예, 뭐 내 피부 색깔이 바뀌는 것도 아니고, 예, 성령 체험했다고 해서 내 무슨, 무슨, 어, 혈액형이, 뭐 혈액형이는데 뭐 피가 빨간색이 아니라 뭐 노란색으로 바뀌는 것도 아니고, 근데 성령 체험을 하면 알아요. 본인이 알아요. 예, 본인이 알아요. 여러분, 어, 사랑을 하는 사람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예, 본인이 알아요, 몰라요? 알잖아요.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기 시작하면 달라지잖아요. 내가 달라지잖아요. 세상이 달라 보이고, 예. 그리고 그 사람만 보면 막 너무 좋아서 죽을라 그러고 너무 행복하고 보고 싶고, 뭐 유행가 가사에 그런 게 있는지 뭐, 뭐 보고, 보고 있어도 보고 싶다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보고 있어도 보고 싶다. 예배 시간이 얼마나 기다려지고 예배 한 시간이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르고 예배 끝나면 또 예배 드리고 싶고, 예. 그 제가 그래서 고등학교 때, 야, 맨날 교회 가고 싶다. 예. 학교는 매일 가고 교회는 일주일에 한 번 가잖아요. 예, 학교는 한 번만 가고 예, 교회는 매일 가고 싶다. 예, 그런 생각이 누가 가르쳐 준 것도 아닌데 그런 생각이 막 어, 일주일 주일 예배 딱 끝났어요. 학생부 예배 다 끝났어요. 집에 가면 야, 또 일주일 기다려야 되네. 너무 싫은 거야, 집에 가면. 아, 일주일을 어떻게 기다리냐. 예. 그런 마음으로 막 집에 갔다가 나중에 저녁 예배가 또 있다는 걸 알아서 또 저녁 예배를 또 이렇게 왔어요. 왔더니 예, 청년들은, 젊은 사람들 아무도 없더라고. <laughs> 다, 다 어른들만. 예, 그래도 꿋꿋하게 제가 저녁 예배 그때 다 한국 교회가 다 저녁 예배 일곱 시 예배 다 있었잖아요. 그때 나오고 예, 혼자 처음이 어렵지 또 나오다 보니까 또 그러려니 하더라고요. 다 그래서 막 예, 또 친구들 꼬셔서 같이 저녁 예배도 가야 된다 막 하면서 하여튼 예, 그랬던 시절들이 있으니까 교회를 너무 가고 싶은 거야. 그게 달라진 거죠. 성령 받으면 어떻게 성령을 받았는지는 다 사람마다 달라요. 예, 그러나 성령을 받은 사람이 어떻게 사는지는 다 비슷합니다. 예, 뜨거운 열정으로 살아가는. 성경을 읽을 때 꿀송이보다 더 단, 예, 그런 표현이 있잖아요. 성경이 송이 꿀보다 더 단. 아니 진짜 성경 읽는데 내가 사탕을 물고 있는 것 같아, 내 입에. 음. 근데 초콜릿 먹고 있나 내가? 그럴 정도로 막 달아요. 단, 단 느낌이 막 있어요. 성경 읽는데. 뭐 내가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왜 이렇게 입이 달지? 예. 그, 그런 거. 예. 그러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그런 표현들이 나도 모르게 막, 예. 그런 변화가 일어난다는 거죠. 누구나 다. 예. 그런 찬양을 하는데 막 벌떡벌떡 일어나고 싶고, 예. 손 들고 찬양하고 싶고, 그런 성경에 보면 손을 들고 찬양하라 있잖아요. 막 그 대목을 보면 막 갑자기 막 나도 모르게 막 손이 막 그냥 막 들어져요. 그냥 누가 내 손을 끌어 담는 것 같아. 막 예, 그런 체험들, 어, 그런 것들이 막 변화가 예, 일어나는 거죠. 그 친구들 보면 전도 안 하면 막 견딜 수가 없어. 예, 막 너 교회 안 가면 안 된다. 교회 가야 된다. 그래서 고등학교 때 제가 전도를 얼마나 많이 했는지 몰라요. 우리 반 애들. 어, 이제 그런 것들이 누가 시키면, 시켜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성령 받으면서 예, 나타나는 변화들이죠. 그게 그냥 막. 근데 그 아볼로는 그렇지 않았다. 그래서 나중에 에베소에서 바울이 왔더니 성경을 너무 잘하는 거야. 사람들이 어떻게 이렇게 잘합니까? 아볼로라고 하는 선생님이 와서 여기서 머물면서 우리에게 성경을 그냥 샅샅이 가르쳐주고 갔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너무 잘합니다. 그럽니까? 야, 대단합니다. 근데 성령을 얘기했더니 눈 깜빡 끼고 성령이요? 성령을 들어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야, 반쪽짜리구나 해가지고 에베소에서 성령 사역을 하기 시작합니다. 성령이란 이런 것입니다 하면서.
성령의 역사가, 기적의 역사가 에베소에서 어마어마한 기적의 역사들이 일어나면서 바울이 성령 사역을 이제 하게 되죠. 그 이야기가 이제 계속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아 그렇구나. 이 시대를 그래서 우리가 성령 시대라고 이야기하고, 성령이 역사하는 곳에는 교회가 세워지죠. 그래서 교회의 역사, 그래서 이천 년 지금까지 예수님은 승천하셨지만 하나님의 보좌의 우편에 계시지만 아직 이 땅에 내려오시진 않았죠. 재림하시진 않았습니다. 근데 재림한다고 약속하셨어요. 다시 온다고. 지금 그 약속 지켜지는 그 기간이에요. 그럼 지금은 뭐냐? 성령의 시대예요. 성령께서 이 시대를 역사하시고 여러분의 마음속에, 저의 마음속에 우리 모든 우리 삶을 또 이끌어 가시고 교회를 세우고 성령께서 지금 행하시는 그런 시대죠. 그리고 이게 영원하지 않습니다. 끝이 있어요. 요한계시록에 보면 끝이 있어요. 끝이 있고, 그리고 성령, 아, 하나님 예수님이 재림을 하시는 그날이 이제 마지막 심판의 날로 들어가는 그 어, 역사가 기독교의 역사관이죠. 여러분들 어, 이 말씀을 잘 기억하고 성령 충만한 삶, 그리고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그런 삶을 사모하고, 내일 자세하게 말씀드려야 되겠지만 드리겠지만 여러분 성령을 초대하고, 성령은 인격자이십니다. 그래서 우리 성령과 함께 성령의 손을 꼭 붙잡고 성령과 함께 같이 살아가기를 날마다 사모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아볼로가 알렉산드리아에서 이제 에베소에 와서 말씀을 전했지만 성령을 전하지는 못했습니다. 바울이 그것을 보고 에베소에서 이제 성령을 전하며 성령의 역사를 일으키는 그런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 성부 하나님도 알고 성자 예수님도 알고 성령 하나님도 체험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체험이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셔서 뜨거운 열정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옵시고, 말할 수 없는, 설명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날마다 충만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